그런데 어느 버블이나 마찬가지예요. 이천 년대 초반 미국의 버블을 생각해 보세요. 소위 말하는 서브프라임 mortgage crisis로 인해서 버블이 깨졌는데, 버블 깨지기 전에 이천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미국을 본다면은 미국도 주택가가 막 오르고 또 덩달아서 주가도 오르면서 계속 사람들이 버블에 대한 걱정을 합니다. 이건 뭔가 잘못됐다, 중앙은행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미국의 에프알비 같은 경우에도 금리를 조금씩 올리죠. 지금 이것이 버블은 아닐까, 버블이다 하는 생각이 있으니까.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버블기 일본으로 돌아가면 그때는 일본의 버블이 전후 선진국이 겪은 버블 중에 최초의 버블이었으니까 그때는 버블 뭐 이런 얘기까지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것이 뭔가 너무 좀 경기가 뜨겁다. 그러니까 경기가 뜨거울 때는 중앙은행은 금리를 올려서 경기를 진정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천구백팔십칠 년까지는 금리를 내렸지만 팔십칠 년 후반이 되면서부터는 중앙은행이 금리를 조금씩 올립니다. 지금 생각하면은 그때의 버블의 정도를 생각한다면은 좀 더 강력하게 금리를 올렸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그 후회나 그 비판은 있지만은 어쨌든 그때 이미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어요. 플라자 합의가 있었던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제가 한 팔 퍼센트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게 팔십칠 년에는 삼 점 삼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졌는데 이제 팔십구 년에 가면은 육 점 사 퍼센트까지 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비용을 조달할 때 이자 부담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또 이자 부담이 늘어난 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 기업이나 일반인 투자가도 아, 중앙은행의 정책이 바뀌고 있구나. 지금 중앙은행의 판단이 지금 너무 경기가 뜨겁다는 것이면은 그럼 이것이 경기가 진정될 수도 있겠네. 주가가 좀 내려갈 수도 있겠네. 혹은 주택가가 내려갈 수도 있겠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파는 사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파는 사람이 조금씩 생기다가 일거에 굉장히 매도세가 강해지면은 그때 버블이 꺼지면서 이제 폭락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일본에서는 그 현상이 천구백구십 년 일월에 발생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일본의 주식시장이 연말을 돼서 문을 닫을 때 전문가들에게 일본 경제신문이 내년 구십 년에 주가를 전망해 주세요 했을 때 대부분의 전문가가 내년에도 주가는 오를 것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일본 경제신문이 그 해를 마감을 했어요. 그랬는데 구십 년 일월에 개장을 하자마자 주가가 폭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불안을 감지한 투자가들의 일부가 내다 팔기 시작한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내다 파는 사람들이 생기니까 이제 덩달아 아, 이거 정말 끝물인가, 아, 나 벌 만큼 벌었으니까 여기서 빨리 팔고 나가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도 생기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주가가 폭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땅값은 일 년을 더 버텼어요. 왜냐하면 그때까지 일본에서는 부동산 불패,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뭐 아직까지도 그 부동산 불패 미련이 많이 있죠. 그것처럼 그 당시 일본에서도 주식은 몰라도 부동산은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부동산은 불패한다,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은 일 년을 더 버텼는데 부동산 가격도 결국에는 버티지 못하고 구십일 년 하반기부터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부동산이 이천오 년까지 끝없이 내려가요. 주가는 그 전에 진정이 한번 되죠. 뚝 떨어졌다가 진정이 되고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떨어지고 이런 식이었는데 부동산은 이천오 년까지 쉬지 않고 십오 년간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에 부동산의 가격이 천구백팔십사 년에 부동산의 가격, 다시 또 이십 년 전으로 후퇴를 해버린 거예요. 플라자 합의, 그 이후에 어떻게 버블이 형성됐는지, 또 어떤 계기로 버블이 붕괴됐는지 이걸 말씀드렸는데, 같은 시기에 일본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미일 반도체 협정입니다. 뭐 아이디어는 플라자 합의하고 같습니다. 원래 반도체라는 그 특허를 가지고 있던 것은 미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천구백오십 년 초에 미국에서 그 특허 기술을 공개를 했거든요. 그거를 일본이 가져와서 일본 회사들이 뭐 열심히 만들고 반도체 분야에서 성장을 한 것이죠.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가면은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일본 기업이 점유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억울하죠. 자기네 기술이었고 자기네 그걸 공개했는데 그걸 가져간 일본에서 이제는 뭐 미국보다 더 많이 생산하고 더 많이 판매하고, 미국의 반도체 회사들이 일본 반도체 회사의 위세에 눌려가지고 뭐 길을 펴지 못할 정도니까 미국에서는 뭐 당연히 불만이 나오고요. 그러면은 플라자 합의의 아이디어도 마찬가지죠. 뭐 일본에 대해서 무역 적자가 너무 심하다. 이것을 좀 시정을 해야 된다. 우리가 일본의 물건을 사주는 입장이니까 우리가 큰 소리 칠 수 있다, 이런 것이고요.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본 반도체를 사고 있으니까 너무 지금 무역 적자가 심하다, 반도체 분야에서. 그러니까 뭔가 일본의 시정을 요구하겠다 해가지고 일본에 요구를 하죠. 미일 반도체 협정이란 것을. 일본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은 것이죠. 하지만 일본도 이 협정 제안을 무시할 수 없는 것이, 미국은 너무나 그 큰 시장이고 당시 또 미국에서 어, 보복 관세라든가 그런 걸 통해서 그 일종의 협박을 한 것이죠. 또 일본 같은 경우에는 방위를 미국에 맡고 있습니다. 방위를 미국에 맡기고 일본은 경제에 올인하는 그런 그 시스템이니까 미국의 그 요구나 주장을 뭐 함부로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일본의 기업이나 정부는, 일본이란 나라는 굉장히 자신감이 있었어요. 이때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천구백팔십육 년이죠. 이제 막 버블이 시작된 그 시점이죠. Japan as Number One이란 책이 칠십구 년에 나왔으니까 그 뒤로부터 뭐 칠 년이 지난 그 시점, 굉장히 일본인들이 자신감이 넘치던 그 시점에 미국에서 반도체 협정을 하자 하니까 일본은 한편에서는 울며 겨자 먹기로, 다른 한편에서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 협정을 맺습니다. 이 협정의 내용이 어떤 것이냐면은 일본 정부는 일본의 반도체 수출을 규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양도 어느 이상을 넘지 않도록 규제를 하고요. 특히 가격입니다. 반도체 가격이 어느 이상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소위 말하는 공정 가격이라고 해서 이 공정 가격을 지키도록 일본 기업들을 지도를 합니다. 이 공정 가격을 지키지 않고 반도체 가격을 더 싸게 해서 수출한다. 그러면은 미국에서 거기에 대해서 보복 관세를 매기겠다, 이렇게 하니까요. 그 가격보다 낮지 않은 가격에서 반도체를 미국에 팔도록 그렇게 하고, 반면에 미국에서 만든 반도체를 일본에 그 수입하는 수입액을 늘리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 기업에게는 조달액, 반도체 관련된 것들을 살 때 조달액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미국에서 사오도록, 이렇게 또 일본 정부가 그 규제를 하는 거죠. 지도를 이제 행정 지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본 기업 입장에서는 어, 좋지가 않죠. 마음대로 어떻게 가격을 매길 수도 없고 마음껏 팔 수도 없으니까. 하지만은 당시에 일본 기업은 기술을 막 개발하고 또 새로운 제품을 만들고 하면서 영업 이익을 내는 것보다 영업 외 이익에 너무 많이 눈이 돌아가 있었어요. 어, 이게 굉장히 우리 회사에 위험할 수 있다, 이 생각을 하지 못하고 지금 가격은 높은 가격에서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같은 정도의 물건은 계속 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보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손해가 난다고 그때는 생각을 못하고 그냥 이게 흘러갔습니다. 흘러갔는데 이 미일 반도체 협정이 구십육 년까지 존속을 했거든요. 근데 이 십 년 동안에 일본이 기술 개발을 소홀히 하고 하는 틈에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로직 반도체 분야에서는 반도체의 설계하고 반도체 제조가 분리되는, 파운드리하고 팹리스가 따로따로 만들어지는 분리되는 그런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발생을 했고요. 이런 현상이 발생하면서 대만하고 한국에서 뭐 삼성이라든가 티에스엠씨라든가 거대한 반도체 제조 회사가 성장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또 한편 그 아이티 기업이 급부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구십 년대에 이미 두각을 나타냈고요. 구십 년대 후반 되면서는 뭐 아마존도 등장을 했고, 또 이천 년대 들어서서는 그 애플, 과거 소니의 워크맨 같은 경우가 전 세계를 휩쓸었는데 애플에서 아이파드가 나오니까 뭐 워크맨 같은 건 이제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새로운 아이티 기술이 나오고 아이티 시장이 형성될 때 일본은 그것도 못했고요. 어느 정도냐면은 한국에서는 카카오톡을 가장 많이 쓰시죠. 근데 일본에서는 라인 가장 많이 쓴다는 거 알고 계시죠? 라인이 한국 회사가 개발한 것이다. 지금은 일본과 그 합작이지만요. 원래 한국 회사다 하는 것도 알고 계시고요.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한국에서 개발한 라인을 주요 메신저로 사용을 할 만큼 일본에서는 그런 것들에 대한 투자도 없었고 발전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버블기와 또 버블에 붕괴된 직후에 그 십 년이 흘러가 버린 거예요. 자, 이렇게 버블이 붕괴되고 나서 버블이 있을 때 일본의 개인뿐만 아니라 기업도 부동산과 주식에, 특히 부동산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여기저기 샀습니다. 뭐 미국까지 진출해서 샀으니까요. 자, 그러면은 이제 부동산 가격이 뚝뚝뚝 떨어졌거든요. 아까 보시면은 여섯 배까지 올랐다가 그 여섯 배가 그대로 반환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을 때 부동산에 계속 투자한 회사들은 자기의 재무제표에서 자산란에서 부동산의 가치는 떨어지는데 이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금리가 싸니까 계속해서 돈을 빌려서 그 부채를 늘려가지고 부동산을 샀는데 갚아야 되는 부채는 가만히 있습니다. 그런데 자산인 부동산은 값이 뚝 떨어졌어요. 부채는 가만히 있는데 자산은 뚝 떨어지니까 자본이 잠식될 그런 위험에 빠지는 그런 기업도 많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업들이 어, 도산할 수도 있다 하는 그 위협을 느끼게 됐고요. 실제로 나중에 보겠지만은 계속 일본이 도산 위험에 빠진 그 기업들조차도 소위 말하는 좀비 기업이죠. 좀비 기업조차도 계속 대출을 연장해주면서 수명을 연장을 했는데 결국에는 버티지 못하고 구십 년대 후반에 부실채권이 쌓이면서 금융기관이 무너지고 또 기업도 많이 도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도산하기 전에 도산의 위협을 느낀 기업들은 투자를 할 수가 없죠. 지금 미국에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나오고 한국에서 삼성이 또 대만에서 티에스엠씨가 막 치고 올라오는 이때 일본은 버블이 붕괴되면서 기업들이 다 도산의 위험을 느낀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도 할 수가 없어요. 그동안 기술 개발도 소홀히 했고요. 그러니까 일본 기업들이 힘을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단지 버블이 끝난 거의 문제가 아니라 버블의 후유증이죠. 버블 때 있었던 잘못된 투자, 과도한 투자의 후유증으로 이제 일본 기업들이 체력이 약하게 되었고요. 자, 그래프에서 보시면은 도산 건수가 구십 년대 후반 되면은 많이 올라가죠. 그리고 또 이천 년대 초반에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 기업들이 도산을 하니까 은행에서는 부실 채권이 계속 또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는 구십일 년부터 금리를 조금씩 내리기 시작합니다. 구십일 년까지는 팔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팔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금리를 급하게 내리기 시작해서 구십삼 년에는 이 퍼센트대로 내려갑니다. 구십오 년에는 일 퍼센트대로 내려가요. 그런데도 기업들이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금리를 내리면은 기업들이 금리가 낮으니까 돈을 빌려가지고 뭔가 투자를 해서 사업을 확장할 것이다. 그래야 경기가 사는데 기업들이 투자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지금은 투자를 해가지고 뭐 사업을 확장하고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선은 수익이 생기면은 빚을 갚아야 돼요. 빚을 갚아가지고 부채 비율을 낮춰야 됩니다. 버블이 붕괴됐을 때 일본 기업들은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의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우선 이백 퍼센트나 백오십 퍼센트까지 낮춰야 됐기 때문에 뭐 투자의 여력이 없습니다. 아무리 정책금리를 낮추어도 경기가 전혀 좋아지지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겨-, 급기야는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전후 최초로 제로금리 정책, 정책금리를 영으로 만드는 거예요. 사실은 영까지는 아니고 영에 굉장히 가까운 숫자까지 갔는데 이것이 이제 제로금리 정책이다, 이렇게 일본 정부에서도 얘기를 했고 전 세계도 그렇게 알려져서 세계 최초의 제로금리 정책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일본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때까지만 해도 처음에 구십 년, 구십일 년에 주식시장이 버블이 꺼지고 붕괴되고 부동산에서 버블이 꺼지고 붕괴되고 이렇게 할 때도 일본에서는 이것을 버블의 붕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십오 년이나 부동산 가격이 내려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일시적인 경기 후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금리만 내린 것이죠. 그런데 금리가 영향을 받지 않으니까 구십구 년에 이제 정책금리를 영 퍼센트 이렇게 하면서 그때부터 드디어 일본에서 어, 십 년을 잃어버렸다. 잃어버린 십 년이네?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또 그때 일본이 굉장히 좋지 않았던 것이 다른 것이 또 하나 겹쳤어요. 자, 플라자 합의가 있었고 그 플라자 합의가 버블의 단초가 됐고 또 버블이 깨졌습니다. 그런데 또 미일 반도체 협정이 있었고 반도체 산업이 굉장히 게을러졌습니다. 그리고 또 일본의 기업들이 어, 영업의 수익, 그러니까 뭐 부동산 투자나 이거에 열을 올리다 보니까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아졌습니다. 이런 것들이 잔뜩 겹쳤죠. 이제 구십 년대에 버블이 꺼지면서. 그런데 구십 년대 중반부터 구십육 년부터 일본에서는 생산 가능 연령 인구, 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의 인구가 그때부터 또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 중핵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중간을 차지하는 인구, 일할 수 있는 인구가 또 소비하는 인구죠. 소비하는 인구, 집을 사는 인구, 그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국내 시장이 위축이 되는 거예요. 공급 측에서 기업도 어려운데 지금 수요 측에서 국내 시장도 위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기업들이 믿을 거는 해외 시장인데 이제 해외 시장에 더 많이 진출을 하게 되죠. 국내 시장이 위축이 되니까. 그런데 해외에서도 구십칠 년에 아시아 위기가 있었고요. 그 뒤에 아시아가 상당히 어려워졌죠. 이것도 일본 경제에는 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구가 감소하는 것, 또 아시아 그 외환위기가 온 것, 이런 것들이 일본을 계속해서 강타하니까 일본에서는 기업들이 점점 어려워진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구십 년대 후반에 되면은 구십구 년 되면은 굉장히 많은 기업이 도산을 했고, 또 잠깐 진정이 됐다가 이천 년대 초반에 그때 또 그 아이티 버블 붕괴라는 또 사건이 있었죠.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또 그때 또 많은 일본 기업들이 도산을 하게 됩니다. 뭐 기업이 어려우니까 뭐 채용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실업률도 올라가겠죠. 그래서 구십 년대 후반에 되면은 버블이 붕괴되고 나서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시적인 경기 후퇴다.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버텼죠. 그런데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도산하기 시작하니까 실업률도 치솟았습니다. 특히 청년 실업을 한번 보세요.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에는 거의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고요. 이때가 소위 말하는 취업 빙하기, 그리고 이제 취업을 포기한 세대가 나오고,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최근을 보면은 이 실업률이 또 다시 내려가 있어요. 일본이 계속 저성장이었는데 어떻게 실업률은 다시 내려갈 수 있게 됐겠나요? 이걸 인구 문제로, 인구가 줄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지만 인구 문제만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저성장은 지속이 됐지만은 실업은 좋아졌습니다. 고용이 좋아진 것이 제가 방송 처음에 말씀드렸던 일본의 사회지표가 개선된 것과 또 관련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부에서는 이천 년대 일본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때 일본인들은 어떤 걸 깨달았는지, 이 깨달음에서 우리 한국은 무엇을 가져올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꺼지지 않는 버블은 없다. 버블은 주식이나 부동산이 우리 경제 능력으로 지탱할 수 없을 만큼 부풀려진 걸 뜻합니다. 지탱할 수 없을 만큼 부풀려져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너지고 나면 오랜 치유가 필요한 큰 상처가 남습니다. 그래서 버블이 형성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버블 붕괴 직후 일본인들은 장기 침체의 시작이란 걸 몰랐습니다. 경기가 잠시 후퇴한 걸로 생각했지만 오판이었죠. 그 후 십 년이 지나서야 장기 침체가 시작됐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무서운 일이 한국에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강연 최강 일 교시 박상준이었습니다.